네, 오늘 본문이 시작되고 있는 사도행전 9장의 말씀은요, 이 사도행전 전체 말씀 중에서 굉장히 큰 전환점을 가져오는 한 부분입니다. 사도행전 전체가 다 은혜로운 말씀이지만 각 어느 부분 부분마다 핵심적인 사건이 일어나는 일들이 있는데요. 특별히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 성령 강림절, 그다음에 사도행전 7장의 스데반의 순교 사건, 그리고 이어서 사도행전 9장의 사울의 회심 사건이 굉장히 핵심적인 이야기들을 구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내용이냐? 교회를 가장 심하게 핍박하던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는, 변화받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사울의 회심, 이것은요, 단순히 한 사람의 어떤 변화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그치지 않고 그 변화를 통해서 복음이 이방 세계로 확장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도록 만듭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어떻게 확 변하게 되었는가, 어떤 모습에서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었는가라는 것을 살펴볼 때 우리가 흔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도 있죠. 사람이 변하는 거는 죽을 때가 되었다라는 얘기를 듣는다. 갑자기 사람이 변하면 저 사람이 이제 죽을 때가 되었구나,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연구된 어떤 과학자들의 연구 결과를 보면 실제로 사람들은요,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나오는 어떤 기질 혹은 어떤 성격들이 결코 쉽게 바뀌지 않는다라는 어떤 과학적인 근거를 통해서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갖고 시작하는 어떤 그 각 사람마다 갖게 되는 특별한 기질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니요, 저는 어릴 때는 굉장히 내성적인 성격이었는데요, 크면서 외향적인 성격으로 바뀌었어요. 적극적인 성격으로 바뀌었어요. 저는 성격이 많이 달라졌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요. 그런데 과학자들이 하는 말은 무엇이냐? 그것은 기질이 바뀐 것이 아니라, 성격이 바뀐 것이 아니라 사회성이 늘어난 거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 만난 어떤 관계적인 차원에서 지혜가 생기고 어떤 사회적인 능력들이 발달함에 따라서 마치 성격이 변화한 것처럼 느껴지게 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사울의 변화는 과연 인간적인 능력으로 가능한 일인가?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고요. 이후 사울, 이제 사도 바울이라고 명명되는 이 사울의 남은 인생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는 그 사실을 분명하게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울의 변화는 누구를 만남으로 생겨난 변화입니까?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생겨난 변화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무엇으로 이어지는가라는 내용을 우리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주님을 만나서 변화의 기회를 받았을 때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역사의 자리 가운데로 들어간다, 변화받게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지난 시간 함께 나눴던 모세의 경우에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의 역사의 자리 가운데 한 자리를 차지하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았던 것처럼 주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순종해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나? 1절 말씀에서 분명하게 소개하고 있죠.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자, 사울이 대제사장에게 가는 장면으로 사도행전 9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이 본문에서 어디에 주목하면 되냐면 여전히라는 단어에 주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사울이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었느냐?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즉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대하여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사람이었다. 근데 그것을 무엇으로 설명하고 있습니까? 여전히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란 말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입니까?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변함없는 아주 그냥 올곧은, 올곧다기보다는 변함없는 딱 대쪽 같은 그런 성격으로 어떠한 태도를 지니고 있었다라는 겁니까? 교회에 대하여서 위협과 살기가 등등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입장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 이 사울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굉장히 위협적인 존재였습니다. 예루살렘에 닥친 실질적인 박해에 대한 어떠한 영향력 혹은 책임을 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을 박해한 것으로 모자라 이제는 그 위협과 살기 등등한 모습을 가지고 대제사장을 찾아가는데 무엇 때문에 대제사장을 찾아가느냐? 2절 말씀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을 박해한 것으로 모자라서 다메섹에까지 가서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오려고 했던 것이에요. 또 거기에 필요한 공문을 대제사장에게 받고자 하여 그 지금 대제사장을 찾아간 것이죠. 무엇 때문에 찾아갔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을 완전히 진멸하기 위해서, 완전히 교회를 이 땅에서 없애버리기 위해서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그 공문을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공문에 어떤 내용이 있었겠습니까? 2절에 계속 소개하고 있는 것처럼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도록 허락하는 그러한 공문의 내용을 요청했을 것입니다. 그만큼 사울은요, 이 유대교의 자리에서 굉장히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었고 그리스도인들과 교회에 대한 대단한 적개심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다면 왜 사울은 그렇게까지 교회를 위협하고 있는가? 왜 그렇게까지 교회에 대하여 살기를 등등하게 내세우고 있었는가? 라는 것은 무엇이냐? 두 가지 큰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적인 열심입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어떤 생각에 대한 인간적인 열심 때문이고, 두 번째는 종교적인 확신을 통해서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다라는 어떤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그렇게 행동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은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삶을 살았지만, 초반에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위한 일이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유대교의 어떤 종교, 어떤 하나님에 대한 마음, 그 열심, 그 열정이 대단히 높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에 대하여서 박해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라는 것입니다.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열심을 하나님께서 보신 거예요. 이 사울이 가지는 열심, 그 마음. 사울이 지금 행하는 태도는 굉장히 하나님 앞에서 그릇된 모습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동기와 이유를 하나님께서는 발견하셨던 것입니다. 바라보고 계셨다라는 것이에요. 사울이 다메섹에 간 이유는 결국 무엇이었냐? 그리스도인들을 끝까지 잡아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각 나라별, 각 그 로마 제국의 각 지역으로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을 끝까지 잡아내서 한 사람이라도 놓치지 않고 다 결박하여 잡아오기 위하여서 다메섹으로 달려갔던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어떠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일어난 사건으로 말미암아 사울은 그 자신이 이제는 그리스도에게 붙잡힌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사울이 그리스도인들을 한 사람이라도 잡아내기 위해서 다메섹을 향하여서 살기 등등하게 갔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 뒤로는 온전히 주님께 붙들림 바 된 삶을 살아서 이제는 단 한 사람이라도 더 복음을 전하기 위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극과 극의 삶의 모습, 극과 극의 이 태도의 변화는 과연 어디에서 온 것이냐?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이 극과 극의 변화는요, 절망에서 소망으로, 그리고 가장 죽음에서 생명으로, 사탄의 종에서 하나님의 종으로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변화하는 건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극과 극으로 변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사울을 만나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주님의 부르심에 대하여서 사울이 순종하고 응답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은 쭉 이어지고 있죠. 주님께서 사울에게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해 사울이 대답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사울을 찾아오셨고 그 찾아오신 예수님에 대하여서 사울이 반응하고 응답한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한마디로 정리하면 주님과의 만남이 일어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이 주님과의 만남이라는 사건은요, 정말 인생에 있어서 일생일대의 엄청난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정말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대단히 큰 사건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도 주님을 만난 순간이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그 순간이 모두에게 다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 순간이 우리에게 어떠한 삶의 변화를 일으켰는가? 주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신 그 순간에 나의 삶에 있어서는 어떠한 변화가 일어났는가? 이 시간 주님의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권면드리는 바는, 만약에 내가 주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셨지만 나의 삶에 여전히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다시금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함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주님께서 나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주님께서 나의 삶을 붙들어 주시는 그 거룩한 삶을 살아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실 때 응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고자 하시는 그 깊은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찾아오실 때 우리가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우리가 주님께 반응하지 못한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셨다는 그 사실조차 깨닫지 못한다면 그것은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바는 무엇이냐? 주님께서는요, 그렇게도 자기 백성들을, 자기 사랑하는 교회를 핍박한 사울을 향해서도 사랑을 가지고 찾아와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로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을 가지고 찾아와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4절 말씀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후에 사도 바울이 되는 이 사울이 예수님께 처음으로 들은 음성이에요. 근데 이 음성이 기쁜 음성입니까? 격려의 메시지입니까? 위로의 메시지입니까? 칭찬의 메시지입니까? 아니죠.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의 첫 음성치고는 너무 안타까운 메시지 아닙니까? 여기에 사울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느냐. 5절 말씀입니다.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여러분, 이 질문에 우리가 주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참된 신앙의 시작은요, 바로 이 질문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주님이 누구시냐? 예수님이 누구시냐? 라는 질문으로부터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이때 사울은요, 정말로 그 목소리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누구냐라고, 누구십니까? 라고 질문을 한 거예요. 그 목소리가 예수님의 목소리인지 뭐 하나님의 음성인지 뭐 누구의 음성인지 사람의 음성인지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그냥 나를 위협하는 어떤 목소리 앞에 주여 누구시니까 그저 벌벌 떨면서 그렇게 물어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죠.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야 모세야 부르시는 그 음성에 모세는 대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신앙의 시작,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믿음의 길은요, 바로 여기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시냐, 주님이 누구시냐, 그 누구시냐, 누구냐라고 하는 것이 나의 삶의 중심에 들어오게 될 때, 그때 나의 삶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믿는 분이 누구입니까? 내가 의지하는 분이 누구입니까? 내가 믿는 그분이 어떠한 능력을 갖고 계십니까? 내가 믿는 그분이 어떠한 마음을 갖고 계십니까? 그분의 성품은 어떻습니까? 이것을 여러분 묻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참된 신앙의 시작, 참된 관계가 이어질 수 있는 것이요. 우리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누군가와의 깊은 관계를 누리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그 사람이 누군지를 알아야 하는 것이에요. 내가 누군지를 보여줘야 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누군지를 우리가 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서로가 서로의 관계를 확장해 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조건인 것이죠. 주님이 누구시냐라는 질문으로부터 시작되는 신앙생활은요, 무엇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까? 그 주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고 주님을 향하여서 순종하며 반응할 때 우리의 삶이 믿음의 길, 신앙의 길, 거룩한 그리스도인의 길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사울에게 이렇게 대답해 주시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여기서 자기를 소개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다. 내가 바로 그 예수다. 이때 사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사울이 지금 무엇을 하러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중이었습니까? 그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잡아서 결박해서 데려오기 위해서 가고 있는데 그 우두머리가 자기를 찾아온 거예요. 예수를 따르는 자들 두목이 예수를 따르는 자들을 잡으러 갔는데 그 두목이 나를 찾아온 거예요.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얼마나 두려움에 빠졌겠습니까?
그 두려운 마음으로 이어지는 예수님의 명령 6절 말씀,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이제 꼼짝 못하죠. 사울이 예수님의 이 명령에 어떻게 했을까요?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일어나 시내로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은요, 눈은 뜨고 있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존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영적으로 장님됐을 뿐만 아니라 그 어떤 육체적인 장님으로서 이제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빠졌습니다. 기세등등하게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결박해오고 스데반을 핍박하는 일에 함께 동참하고 이랬던 사람이 이제는 무엇을 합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단지 무엇을 할 뿐이었습니까? 기도만 할 뿐이었습니다. 눈이 보였을 때, 그가 움직일 수 있었을 때, 그가 그 자신에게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는 하나님의 역사의 자리 가운데 들어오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육신의 눈이 멀게 되고 아무것도 보이지 못하고 아무데도 가지 못하게 되었을 때 그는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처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실 때, 다가와 주실 때 그것을 깨닫고 즉시 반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억지로 끌려가는 길이 아니에요. 나는 그냥 가기 싫은데 주님께서 나의 목줄을 잡고 막 억지로 끌고 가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믿음의 길, 신앙생활의 길, 어떤 그런 우리가 희생하고 헌신하고 감당해내야 될 어떤 그 길, 십자가의 길이라고 이야기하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고통스럽지만 우리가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우리도 억지로 끌려가는 것처럼 생각하기 쉽지만 주님은요, 절대로 십자가를 억지로 지지 않으셨습니다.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가심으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에요. 물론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거의 끌려가듯 구레네 시몬의 도움을 받아서 십자가를 지고 가셨지만 예수님은 그분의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십자가를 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 우리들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미련해 보이는 것 같아 보이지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너무나도 손해 보는 것 같아 보이고 고통스러운 것 같아 보이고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지 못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우리는요, 우리 스스로 기쁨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신앙의 길이고 믿음의 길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가야 할 그곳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가야 할 그곳이 바로 저 천국, 우리가 돌아갈 본향이기 때문입니다. 그곳을 바라보면 우리는요, 참된 기쁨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서의 즐거움, 이 세상에서의 기쁨, 이 세상에서의 위로, 이 세상에서의 어떠한 유익도 천국의 기쁨을 대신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순간 나의 열심은 무너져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교만은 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길을 멈추게 하시는 주님의 음성 앞에서 우리는 기꺼이 그 길을 멈추고 주님의 음성을 따라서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근데 우리가 소망이 있는 일은요, 주님께서 내가 이 길로 가는데 주님께서 여기서 부르신다. 그러면 내가 나의 길을 다 꺾고 다 포기하고 손해보고, 아, 내가 저 길로 갔으면 잘할 수 있었는데 라는 그 마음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를 때 손해보는 것 같잖아요. 내가 잘 못하게 되는 것 같잖아요. 내 인생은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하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내가 내 의지대로 가면요, 내 역사를 이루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사람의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인간적으로 그 자기의 이름을 높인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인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예능인들, 예술하는 사람들, 뭐 기업인들, 뭐 정치인들, 이 땅에서 이름을 남긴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인간의 역사는요, 굉장히 하나님의 시선을 볼 때 굉장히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때 와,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네. 와, 저 사람 대통령이야. 와, 저 사람 이 기업의 총수야. 와, 저 사람 돈을 저렇게 많이 벌었어. 야, 저 사람은 굉장히 뛰어난 예술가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사람의 어떠한 업적도요, 먼지처럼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 시점에 다메섹에 살던 한 제자인 아나니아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그를 불러 아나니아야 라고 10절 말씀에 하실 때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순종하는 사람들의 대답은 다 똑같죠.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게 순종의 태도입니다. 주님은 아나니아에게 사울을 찾아가 안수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아나니아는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두려움은 현실적이었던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철저히 주님의 말씀에 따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욱 사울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요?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결박해어 끌고 가거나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오히려 그것으로 말미암아 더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대충 예수 믿는 사람이야. 그때 당시 내가 그냥 교회에서 나눠주는 어떤 음식 때문에 내가 배고프고 가난하고 그런데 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통용하며 함께 나누고 먹을 것을 나누고 하기 때문에 그 음식을 먹기 위해서 내가 교회를 나갔다. 그냥 가볍게 믿는 그리스도인이었다라고 하면요, 오히려 사울을 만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왜요? 아, 난 이제 그리스도 안 따른다. 난 거기 잠깐 배고파서 잠깐 교회 다녔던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로 신실하게 그리스도를 따랐던 사람이라면 인간적인 마음 가운데 오히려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그리스도인들은요, 다 잡아다가 결박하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기 때문에.
스데반과 같이 그 죽음 앞에서 담대하게 기쁨으로 순교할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요, 인간적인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아나니아도요, 두려웠던 것 같아요. 13절처럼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주님을 끝까지 따르고 싶습니다. 나는 끝까지 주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근데 사울이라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을 골라다가 잡아다가 가주는 사람 아닙니까? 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오히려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순종의 자리 가운데 두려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정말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결단을 해야 되는 것이, 내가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내가 정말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내가 정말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두려움에 빠질 수가 있죠. 더 고통스러울 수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곳에 내가 가겠습니다라는 결단을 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15절 말씀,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가라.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주님께서 가라 하시는 때 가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행하라 하실 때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즉시 순종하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아, 잠깐 제가 좀 바쁜 일 좀 마무리하고요. 잠깐 여기 좀 갔다가 저 일부터 하고, 이거 아니죠. 주님께서 명령하시는 그 순간에 즉시 순종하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은요, 큰 일을요, 큰 사람만 통해서 이루시지 않으십니다. 평범한 성도의 작은 순종을 통해서도 역사는 이어지는 줄 믿습니다. 누군가를 향한 나의 작은 순종이 그 사람의 영적인 눈을 열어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울이 회심하기 전에는요, 사울보다 아나니아가 훨씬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었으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정말로 큰 일을 행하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진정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울에게 가서 안수하고 기도했을 때 어떤 사람이 탄생하게 되는 겁니까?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더 크게 헌신하고 더 크게 사역할 한 사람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안수하면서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이 사람이 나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 된다고? 이 사람이 나보다 더 뛰어난 증인이 된다고? 이 사람이 나보다 더 위대한 전도자가 된다고? 이런 생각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던 빌립이 만났던 에티오피아 내시, 그 에티오피아 내시가 고향에 돌아가서 어떠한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았는지 모르지만 그곳에서 더 뛰어난, 빌립보다 더 뛰어난 전도자가 되었을 수도 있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사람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빌립은 거기에 연연하지 않았어요. 내가 전도한 사람이 어떻게 되었는지, 내가 복음을 전한 대상이 무엇을 행했는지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갈 곳을 향하여, 복음을 전할 곳을 향하여 나아갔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아나니아도 마찬가지죠. 사울이 어떤 사람이 될지, 내가 복음을 전한 이 사람이 어떻게 될지, 내가 앞으로 하나님께 어떻게 더 귀하게 쓰임 받을지, 이것을 계산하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나타난 어떠한 모습을 통해서요, 누가 더 위대하다, 누가 더 대단하다, 이런 것을 우리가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즉시 순종하는 자세입니다. 그 순종의 자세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큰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바울이요, 굉장히 대단한 사역을 하고 굉장히 대단한 일들을 했지만 여기에서 아나니아가 순종해서 바울에게 가지 않았다면 그 이후에 일어날 일들은 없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아무리 대단하고 바울이 아무리 위대하다 할지라도 그 바울이, 사도로서의 바울이 탄생하기 위해서는 아나니아와 같은 제자가 정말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태도를 가져야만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역사는요, 단 한 사람의 능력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교회 내에서도요, 누군가 한 사람의 능력이 대단해 보이고, 누군가 한 사람이 귀하게 쓰임받는 것 같아 보이고, 누군가 한 사람이 도드라져 보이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 되는 공동체 안에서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는 줄 믿습니다. 누군가가 드러나고 누군가가 뛰어난 일을 하고 누군가가 대단한 일을 할 때 그 사람을 주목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을 귀하게 사용하시는, 또 그 사람을 통하여서 공동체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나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에 순종할 때 나를 통하여 저 사람이 회복되고, 나를 통하여 이 사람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나를 통하여 복음이 이 땅 가운데 들어서고, 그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로서 이곳에 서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저 혼자서는 이곳에 설 수 없다는 사실을 저는 날마다 기억하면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말씀 전하는 자의 역할이 있고요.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요. 교회를 세우면서 섬기는 역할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각자의 자리 가운데 그 자리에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시는 귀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이루어지고 제가 이곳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드러나 있는 사람이, 화면에 잡혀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자리 가운데, 정말 그 자리 속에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께서 불러주시는 그 자리 가운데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응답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한 자리 한 자리 그곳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며 여러분들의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충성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룩한 한 자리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에게 다메섹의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다메섹의 은혜는 주님을 처음 만난 그날의 은혜, 또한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 그리고 나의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교만함을 꺾으시고 나의 눈을 열어주시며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의 인생도 사울처럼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쓰임받으며 아나니아처럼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